율무들 안녕하세요. 율리입니다. 안녕. 제가 일본 여행을 다녀오고 되게 오랜만에 집에서 찍는 유튜브 영상인데요. 율무들이 갓성비하울 영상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랜만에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거를 일본 다녀오면 제일 먼저 찍어야지 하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얼마 전에 칼린이라는 가방 브랜드랑 협업을 하게 됐는데 칼린 가방이 이번에 가격대도 저렴한데 예쁜 게 진짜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갓성비하울 찍을 때 제가 고른 예쁜 칼린 가방들도 같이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영상 시작하기 전에 지금 제가 바른 요 립 있죠? 이것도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서 두 개를 발라줬는데요. 요렇게 두 개. 첫 번째는 무지개맨션 요 매듭처럼 생긴 요 립 보신 적 있으시죠? 이게 립 베이스용의 컬러들이거든요. 그래서 그중에서 제가 두 가지를 되게 잘 쓰는데 오늘은 제가 베이스로 05호 허쉬 로즈 요거를 발라줬어요. 일단 이렇게 붙였을 때 피부에 딱 달라붙어요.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이런 컬러감이에요. 너무 예뻐요. 이거를 1차로 먼저 오늘 싹 깔아주고 그리고 안쪽에는 이거 제가 오늘 처음 써보거든요. 웨이크메이크 오버 블러링 팟 085 베리 플럼인데 이건 그냥 시딩으로 왔었는데 제가 한번 꺼내서 써봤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플럼빛의 컬러인데 베리 플럼. 입술 사이사이도 싹 잘 메꿔지면서 되게 예쁘게 발색이 올라오거든요. 딱 바르고 마음에 들어가지고 율무들한테 이 두 조합 알려줘야지 하고 제가 가지고 와봤습니다. 어때요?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율무들 이 눈 같은 경우도 지금 질문을 되게 많이 받거든요. 제가 최근에 앞트임이랑 뒤트임 한 지 지금 한 달이 아직 안 된 상태인데 저의 눈 상태는 이렇고요. 솔직히 아직 한 달도 안 됐다 보니까 눈 모양이 하루에도 한두 번씩 계속 바뀌는 것처럼 잔붓기가 계속 빠져요. 그러니까 이 눈이 아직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과정인 것 같아요. 근데 율무들이 이 앞트임, 뒤트임에 관련된 영상을 또 원하시는 분들이 또 많아가지고 저처럼 이제 하고 싶었던 분들이나 궁금한 것들이 좀 있다 하는 율무들한테 스토리나 이런 걸로 제가 질문을 먼저 받아가지고 눈에 관련된 Q&A 영상을 제가 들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TMI 그만하고 <laughs> 빨리 예쁜 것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꼭! 일단 첫 번째로는 가방을 먼저 제가 보여드릴 건데 리즐 스웨이드 가방이에요. 이거 제가 어제도 들었거든요. 그래서 여기 짐이 그대로 있어요. 이렇게 그대로 짐이 있을 정도로 제가 이거를 너무 잘 메고 다녀요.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는 그런 따뜻한 요즘 날씨에 매기 너무 찰떡일 만한 가방인데 이거를 제가 장점이라고 생각했던 게 뭐냐면 매자마자 숄더 같은 경우는 이 어깨 끈도 중요하고요, 율무들. 어깨 이렇게 걸었을 때 이 가방 자체가 너무 이렇게 막 튀어나오거나 그러면 이렇게 불편하거든요. 근데 얘는 이 장착감 그게 너무 좋아요. 하나도 안 불편하게 촥 이렇게. 이 친구는 브라운 컬러인데 브라운이 지금 입은 옷에는 조금 더 잘 어울릴 것 같긴 하거든요. 이렇게 딱 착용감이 너무 좋고요. 그리고 사이즈가 너무 길쭉하거나 너무 크거나 하지도 않아요. 수납도 되게 많이 들어가거든요. 제가 보부상이어가지고 짐이 많은데 짐 넣기에도 충분하고 일단 컬러도 너무 예쁘고요. 살짝 둥근 것 같은 쉐입인데 너무 각지지도 않은 살짝 둥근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사랑스러운 쉐입 느낌이에요. 지금은 제가 가디건에다가 이렇게 걸쳐줬지만 그냥 겉옷 있죠? 코트나 자켓 같은 거 입었을 때도 그냥 툭툭 들고 다니기에 코디도 어렵지 않고 예쁩니다. 가까이 보면 가방 중앙에 이렇게 칼린 로고가 있고요. 가죽으로 리본 포인트가 있는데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오늘은 살짝 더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으로 연출하고 싶다 하면은 이 위에 클립 있죠? 이거를 이렇게 빼서 리본을 덮어주면 리본이 안 보이게끔 이렇게 연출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율무들 되게 귀여운 키링이 또 있거든요. 칼린의 키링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서 제가 마음에 드는 걸로만 한 4가지 정도를 골라봤는데 일단 첫 번째 제가 고른 키링 보여드릴게요. 너무 귀엽죠? 이게 컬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블랙이랑 실버 컬러를 제가 골랐거든요. 진짜 실물이 훨씬 귀엽고요. 지금 이 고리도 보면 하트로 되어 있잖아요. 이 디테일까지도 너무나도 완벽해요. 실버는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블랙은 이런 느낌. 컬러가 살짝 묻혀서 좀 더 무난한? 그리고 이런 곰돌이 키링도 제가 두 개 <laughs> 골라봤는데 하나는 살짝 삽살개 같은 그런 느낌이어서 눈이 좀 숨어있어요. 잘 안 보이죠? 근데 얘는 눈이 좀 잘 보이는 곰돌이 키링 달아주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것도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여러분들? 제가 지금은 핑크 색깔 가디건을 입고 있다 보니까 브라운이 좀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긴 한데 이 머스타드도 진짜 예뻐요. 이 머스타드는 살짝 밝은 계열 있죠? 크림 색상, 아이보리 색상 그런 후드티 같은 거 캐주얼하게 입었을 때도 이거 하나 딱 걸쳐주면 너무 귀엽고 예쁘고 잘 어울리거든요. 이 스웨이드 가방이 컬러가 세 가지가 있었는데 그레이, 브라운, 머스타드 이렇게 있었는데 한 개를 못 고르겠더라고요. 이 둘 다가 너무 예뻐서 그래서 두 개 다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율리픽은 이렇게 두 개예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제가 후드 니트 집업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 가격도 되게 저렴한데 율무들도 좋아할 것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제가 가지고 와봤거든요. 이거는 제가 선물로 보내주셔가지고 받았는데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되게 자주 입거든요. 짜잔! 이런 핏인데요, 율무들. 제 엉덩이를 살짝 덮어주는 정도의 기장이고 너무 밑에가 쪼이거나 하지가 않아요. 이렇게 살짝 널널하고 소매도 살짝 길어가지고 이 핏 자체는 굉장히 예쁩니다. 근데 이게 니트다 보니까 살짝 까끌까끌하긴 해요. 그래서 안에다가 긴팔을 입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이거는 솔직히 집 앞에 나가기 너무 좋은 룩이잖아요. 솔직히 저 이런 룩 좋아하거든요. 편한 룩. 솔직히 후드를 많이 쓰고 다니진 않는데 이 뒤에 달려있는 후드 모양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이렇게 정면으로 봤을 때 잡혀있는 후드도 너무 예쁘게 잡혀있고 옆에서 봐도 뒤에서 봐도 후드가 너무 예쁘게 잡혀있어요. 아까 제가 매준 가방이랑도 컬러가 완전 찰떡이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거 밝은 색깔이랑 해줘도 잘 어울려요. 이렇게. 어때요, 여러분들? 이렇게. 그 다음은 제가 가디건을 가지고 와봤는데 배드블러드 제품이고 크림 컬러의 가디건인데 넥이 되게 예쁘게 살짝 파여져 있어요. 브이넥으로. 짜잔! 이런 식으로 버튼이 달려있는 가디건인데 여러분들 이게 살짝 말라 보이는 핏입니다. 이게 걸쳐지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보면 허리 쪽도 지금 제가 잠옷 바지라서 그런데 허리 쪽이 살짝 이렇게 잡혀져 있어요. 그래가지고 치마를 입어도 예쁘고 바지를 입어도 예쁩니다, 여러분들. 심지어 추리닝 그냥 바지 입어도 예뻐요. 그리고 소매도 여기 보면 버튼이 이렇게 잡혀져 있거든요. 벙벙하게 떨어지는 그런 가디건이 아니라서 이렇게 소매가 이런 식으로 떨어져요. 무슨 느낌인지 아실란가요, 여러분들? 제가 아까 율리픽으로 골랐던 이 머스타드 컬러 있죠? 이게 밝은 색이랑 제가 잘 어울린다고 했잖아요. 크림 색깔. 이렇게 얹어주면 어떤 느낌이냐? 이런 느낌입니다. 너무 예쁘죠? 컬러감 너무 잘 어울리죠? 살짝 아까 그 브라운이랑은 느낌이 진짜 또 완전 다르죠? 이렇게 하나 하면 그냥 코디 뚝딱! 그 다음으로는 제가 후드티를 하나 최근에 샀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율무들한테 <laughs> 보여주려고 이렇게 귀여운 후드티를 샀어요. 외계인 후드티. 근데 또 제가 이런 밝은 melange 컬러 있죠? 라이트 그레이 컬러. 이런 컬러가 잘 받기도 하고 이 컬러를 좋아하거든요. 조금 저한테 크긴 해요. 사이즈를 저는 1사이즈로 사긴 했지만 일단 제가 이거를 핏감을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렇게 좀 낙낙한 후드티인데요, 여러분들. 일단 핏 예쁘죠? 컬러도 저한테 잘 맞고 이 외계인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게 얘가 앞면에도 있는데 뒤에도 있어요. 뒤에도 이렇게 외계인이. 앞쪽에 주머니가 이렇게 있고 1사이즈여도 저한테는 되게 큰 넉넉한 느낌이거든요. 소매도 좀 많이 남고 그래도 이런 후드는 그런 느낌으로 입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저는 마음에 들거든요. 제가 원래 둥근 모양의 끝에 시보리가 짱짱하게 쫙 잡히는 그런 걸 되게 안 좋아하는 편인데 얘는 형태 자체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치만 원래가 큰 느낌이라 끝에가 막 꽉 조인다 느낌은 전혀 없어요. 이렇게 안경 같은 거 하나 딱 껴주고 여러분들 꾸안꾸 느낌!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편하면서 꾸안꾸! 그리고 이제 제가 칼린 가방을 여기다 하나 더 보여드릴 건데 이 가방도 제가 정말 잘 들고 다니는 가방이거든요. 저처럼 짐 많은 보부상들 집중하셔야 되는 가방이에요. 짜잔! 이게 몽드백인데요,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편하게 들고 다니기 좋을 가방이에요. 근데 그러면서도 너무 예쁩니다. 짐 같은 거 다 때려 넣어도 돼요.
얘를 제가 출근할 때 계속 들고 다니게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너무 가벼우면서도 짐이 엄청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짐이 들어간다 해서 막 이게 이렇게 막 거대해지고 이런 느낌이 아니거든요. 이 핏을 어느 정도 유지를 하면서 밑으로 촥 떨어지는 느낌이기 때문에 전혀 부담스러운 느낌이 없어요. 그냥 캐주얼하게 바람막이 같은 거 입었을 때 걸쳐도 좋고 그냥 캐주얼한 룩에는 웬만하면 다 잘 어울립니다. 이게 사이즈가 두 가지가 있는데 스몰이랑 라지가 있어요. 라지는 이제 남녀 공용으로도 쓸 수 있을 만한 사이즈로 나오고 컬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고른 거는 와인 컬러. 제가 무난한 블랙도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가져왔는데 이 두 개도 활용도가 높긴 한데 컬러만으로 봤을 때 딱 고르라고 하면 저는 솔직히 와인이 one pick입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제가 키링을 달아놨는데 이 키링이랑 너무 찰떡이지 않나요, 여러분들? 이거 구멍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키링을 내가 걸고 싶은 데다가 걸어도 돼요. 저는 지금 앞쪽에 보이게 하려고 앞쪽 아일렛에다가 달아줬는데 율무들이 원하면 뒤쪽에다가도 달아줄 수 있어요. 그 다음에는 제가 예쁜 모자를 하나 보여드릴 건데 이것도 칼린 제품인데 컬러를 제가 이 컬러로 고른 이유가 레드긴 하지만 여러분들 그냥 레드가 아니라 핑크 컬러가 한 방울 정도 들어가 있는 듯한 느낌이면서 빈티지한 느낌의 레드예요. 이렇게 한번 써보면 살짝 이런 느낌? 그래서 여기다가 안경 같은 거 하나 이렇게 써주고 어때요, 율무들? 어디 그냥 밥 먹으러 나갈 때 딱 좋을 만한, 머리 나 안 감았다 싶었을 때 좀 귀엽게 포인트 주기 좋을 만한 그런 모자. 일단 색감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율무들? 이렇게 완만한 느슨한 챙 중에 마음에 드는 모자가 최근에 없었는데 이 친구는 제가 써보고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살짝 너무 꽉 맞게 말고 살짝 늘려가지고 얹어주듯이 쓰는 게 이 모자는 좀 예쁘더라고요, 더. 이게 원래 있었던 컬러가 있고 신규 컬러가 두 개가 추가가 됐대요. 그게 카키랑 브라운이라고 하는데 솔직히 카키랑 브라운도 제가 실물이 너무 궁금했어요. 고민을 계속 하다가 이 레드가 너무 계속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고른 건데 너무 마음에 들고 저는 이 모자 핏으로 몇 개 더 구매를 해보려고요. 다른 other 컬러로. 그 다음에는요, 율무들, 제가 니트 top을 하나 보여드릴 건데 이거는 이렇게 생긴 top인데요, 율무들. 보기에 되게 평범해 보이잖아요. 이게 안쪽에 레이어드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입었을 때 굳이 두 개를 안 입어도 레이어드 된 듯한 이런 디자인인데 면이 아니라 이런 니트예요. 입었을 때 그 여리해 보이는 느낌이 살아나는 니트 top이에요. 짜잔, 율무들. 제가 말한 그 여리한 느낌이 살아난다는 게 뭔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율무들? 원래 이렇게 니트로 돼 있는 top들 중에서 입었을 때 되게 더 뚱뚱해 보이는 top들 되게 많은데 얘는 촉감도 부들부들한데 몸에 달라붙는 게 너무 불편하지 않게 달라붙어요. 그리고 몸 라인을 조금 예쁘게 잡아줍니다. 어깨선도 저한테 잘 맞는 편이고요. 기장도 너무 짧거나 하지 않아서 그냥 바지들이랑 무난하게 입어주기가 좋아요. 얘도 지금 레이어드 끝쪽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제가 어제도 입었고 저번 주에도 입었었던 옷이에요. 여기에 이제 제가 아까 후드 집업 니트로 된 거 보여드린 거 있잖아요. 살짝 좀 춥다 싶으면 이렇게 걸쳐가지고 색감도 되게 잘 어울리고 코디 무난하게 그냥 끝! 그리고 이제 마지막 가방이 하나 남았는데 가까이 보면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디테일? 메쉬 원단으로 이렇게 전체적으로 덮여있는 mesh mute백이에요. 핏은 살짝 둥근 반달 같은 느낌인데요. 메쉬 원단 안에 보면 칼린 이렇게 금속 로고가 안쪽에 포인트가 되어 있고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주름 잡혀있는 것도 굉장히 예쁩니다. 블랙 컬러니까 되게 무난할 것 같은데 실제로 보면 이 원단 자체가 오히려 독특해가지고 되게 포인트가 됩니다. 저는 살짝 길게 해서 옆으로 사이드로 매주는 게 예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한쪽 어깨에다가 살짝 걸어주는 느낌. 이게 브라운 컬러도 있는데 율무들 이것도 느낌이 완전 달라요. 브라운으로 보니까 이 원단이 더 잘 보이죠, 율무들. 이게 이렇게 자석으로 여닫는 이거거든요. 그리고 안에도 엄청 많이 들어가요. 안에 뭐 이런 거 저런 거 때려놓기에도 되게 좋아요. 그 다음에는 제가 율무들 옷이 몇 개 좀 더 <laughs> 남아있거든요. 빠르게 좀 더 보여드릴게요. 다 보여주고 싶어서 일단 이거는 후드 니트 집업. 근데 얘는 되게 얇고요. 가격이 20,000원 후반대로 엄청 저렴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근데 실제로 받아봤는데 핏도 예쁘고 이렇게 단추가 있거든요, 여러분들. 근데 이 단추가 그냥 플라스틱 단추였으면 저 안 샀을 텐데 자개로 되어 있어요. 이게 또 한 끗 차이잖아요. 추천을 해주고 싶어가지고 이것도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 입었을 때는 이런 핏이고요, 율무들. 저처럼 넥을 좀 답답하게 감싸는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 있죠? 네크라인이 좀 확 트여진 걸 좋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추천을 드립니다. 이 목도 되게 길어 보이고요. 많이 트여 있으니까 이게 살짝 후드도 잡혀 있으니까 조금 캐주얼해 보이는 듯 하지만 핏 자체는 또 여리하게 되게 예쁘거든요. 이것도 진짜 휘뚜루마뚜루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진짜 최종 율무들. 이것도 꼭 보여주고 싶었던 아우터라서 이거는 살짝 야구 잠바 같이 걸쳐주는 이런 자켓인데 이거 되게 예뻐요. 핏도 진짜 귀엽고요. 이거 반바지에다가 겨울 반바지 있죠? 거기다가 부츠 하나 신어주고 입으면 되게 예쁘거든요. 이거를 딱 입어주는 순간 굉장히 귀여워집니다. 이런 패치로 포인트 돼 있는 것도 너무 귀엽고 여기 지금 포인트, 여기 포인트, 포인트들이 군데군데 많아요. 근데 전혀 부담스럽지 않고 그냥 귀엽습니다. 여기에다가 후드 하나 빼가지고 입어줘도 너무 귀엽고요. 좀 편하고 귀여운 무드로 걸치기 좋을 만한 그런 자켓이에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또 오랜만에 갓성비 영상을 이렇게 가져와 봤는데요, 율무들. 칼린에 제가 고른 가방들이랑도 같이 보여주다 보니까 아마 이 영상 분량이 조금 길 것 같아요. 그치만 너무 조금 보여드리는 것보단 예쁜 거 많이 보여드리는 게 좋잖아요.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늦지 않게 다음 주에 영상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